네, 이번 주 농사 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용할 볍씨는 지역의 장려 품종 중에서 수매 품종과 논의 상태에 따라 재배 안정성이 우수한 고품질 품종을 확보해 줍니다. 벼 보급종을 기본 신청 기간에 신청하지 못한 경우 추가 신청 기간을 확인하여 신청하도록 하며 시군 농업기술센터, 읍면 농민상담소 등을 통해 지역별 공급 일정을 미리 확인하여 수령해야 합니다. 벼는 온도와 함수율이 높을수록 호흡 속도는 급속하게 증가되고 내부 성분이 분해되는데 소요되는 기간도 짧아지게 되므로 품질 손상을 줄이기 위해서는 십오 퍼센트 이하 함수율과 십오 도씨 이하의 온도 및 칠십 퍼센트 이하 습도에서 저장해 주어야 발아율이 높게 유지되고 지방의 산화가 억제되어 연중 좋은 밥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밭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맥류는 월동 기간 중 알맞은 토양 수분이 유지되어야 뿌리 생육이 좋아지기 때문에 논 재배 포장은 배수구를 잘 정비하여 습해를 예방해 줍니다. 감자의 경우 겨울 시설 재배는 재배 지역에 따라 온화한 곳에서는 일찍 심을수록 유리하며 남부지방은 일월 중순까지가 파종 적기입니다. 봄 감자 재배를 위해서는 지역 특성을 고려하여 재배 방법에 따라 우량 종자를 준비토록 하며 약제 및 전용 비료 등 각종 자재는 미리 준비해 줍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 요령입니다. 시설하우스에서는 겨울철 작물별 적정 습도를 유지해 주어야 생육 관리 및 병 예방에 도움이 되며 보온 커튼은 해가 뜨는 즉시 걷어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작물별로 생육 시기별 최저 한계 온도를 확보하여 동해를 예방해 줍니다. 끝으로 가축 관리 요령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 예방을 위해 가금 사육 농가에서는 철새 도래지 출입 금지, 축사 내벽의 그물망 정비, 축사 출입 시 전용 의복, 신발 착용, 발판 소독조 설치 운영, 주기적인 소독약 교체 등 방역을 철저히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 정보였습니다.